삼성전자가 서울 서초구 서초동 이 천오백팔십육 제곱미터 약 사백팔십 평 부지를 팔백이억 원에 낙찰받은 것을 두고 다양한 해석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달 경매를 통해서 이 낙찰받은 서초동 부지인데요. 천삼백이십오 다시 일 번지, 이십이 번지 이렇게 두 필지입니다. 위치를 보면 강남역 근처고요. 여기가 삼성타운이 있는 곳이죠. 두 필지 감정가는 당초에 이 사백팔십육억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제시한 입찰가는 팔백이억 원으로 이 감정가보다도 삼백억 원 이상 높았습니다. 이번 경매 응찰엔 두 명이 참여를 했는데요. 삼성전자는 이 차순위 입찰자보다도 무려 이백십오억 원을 더 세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높은 금액에 나선 걸까요? 이 원인을 두고 좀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이 낙찰받은 이 두 필지 모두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현재 나대지 상태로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고요. 삼성전자가 지분 정리가 안 돼 오래 방치된 이 개인 사유지를 삼 점 삼 제곱미터 이렇게 한 평당 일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에 사들인 겁니다. 감정가가 평당 일억 원 정도인 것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비싸게 산 거죠. 그런데 해당 부지 남쪽을 보니까 이 두 개 필지가 맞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 필지도 확인을 해보니까 서초동 천삼백이십오 다시 이십삼, 이십사 번지 역시 삼성전자가 소유하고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이 등기부 등본을 확인한 결과 이천십이 년 시월에 매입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곳은 가건물 형태로 건물이 세워져서 예전에도 좀 논란이 있었던 곳인데 삼성전자 서초 스포츠센터라는 이런 표지판을 달고 있으나 서초동 알짜부지에서 좀 개발이 안 되고 방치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가보니까 테니스장도 있었고 체육시설이 있긴 한데 오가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였습니다. 위치가 워낙 좋은 땅인데다 삼성전자가 소유한 부지인데도 활용도가 워낙 낮아서 궁금증을 많이 자아냈던 곳인데요. 이 대기업 소유 부지 땅이 개발을 안 하고 오랫동안 방치돼 여러 말들이 나왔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해당 부지 바로 위쪽으로 삼성전자가 고가 입찰 경매로 나서면서 십이 년 전부터 어떻게 보면 이 일대 통합 개발을 위한 포석이 아니었느냐 이런 분석이 가능해진 겁니다. 그런데 다만 걸림돌이 하나 있습니다. 이 일대는 다섯 개 필지를 묶어야만 토지 정형화, 그러니까 토지가 좀 깔끔하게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통합 개발을 해야 또 부동산 자산 가치가 확 크게 오를 수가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예전에 좀 그런 일도 있었죠. 천구백구십 년대 이 서초동 삼성타운을 지으려고 할 때 육 층짜리 한 꼬마 빌딩 매입 협상을 실패를 하면서 결국에 토지가 좀 예쁘게 이렇게 고르게 이제 매입을 하지 못해서 모퉁이 땅이 빠진 채로 이 삼성타운이 개발이 된 이런 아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매 낙찰로 삼성전자는 이 다섯 개 필지, 이 직사각형에 있는 다섯 개 필지 가운데 네 개 필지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나머지 한 필지, 이 서초동 천삼백이십오 다시 이십 번지는 현재 서울시 소유 땅인 시유지입니다. 이 추후 아마 삼성이 서울시와 협의를 통해서 매입을 진행할 것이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현재 이 서울시 땅도 가보니까 컨테이너 건물만 뭐 세워져 있고 좀 방치가 돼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서울시 땅까지 손에 넣게 된다면 이 총 부지 면적은 육천오십사 제곱미터, 한 이천 평 정도 되는데요. 강남역 인근에 있는 삼성생명 서초타워가 있습니다. 그 면적, 이 대지 면적인 육천오백육십삼 제곱미터와 거의 맞먹는 규모가 되는 겁니다. 삼성생명 서초타워는 지상 삼십사 층 규모로 지어졌는데요. 연면적은 십일만 제곱미터로 이 서초동 일대에서 가장 큰 규모의 오피스 빌딩 중 하나로 아마 이와 같은 형태로 오피스 개발을 염두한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연면적은 십일만 제곱미터로 이 서초동 일대에서 가장 큰 규모의 오피스 빌딩 중 하나인데 이와 비슷한 부지 면적을 새로 확보했기 때문에 삼성이 어떻게 개발할지 좀 관심이 많이 모아지는 겁니다. 이 삼성전자가 이 서초동 알짜 땅을 최근에 잇따라 매입한 곳이 이 삼성전자 타운, 그 삼성생명 서초타워, 뭐 이 모여있는 삼성타운 바로 인근인데요. 이 사옥과는 걸어서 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일대 땅을 삼성전자가 이렇게 잇따라 막 사들인 이유는 바로 여기가 서초로 특별계획구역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인근에 롯데칠성 부지, 이제 유명한 부지죠. 롯데칠성도 있고 코오롱 스포렉스 부지도 있는데 이 부지들과 함께 묶여서 특별계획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 특별계획구역 같은 경우에는 용도지역 변경이 가능하고 그리고 규제 완화 이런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 게 바로 이 구역인데요. 즉 종상향 혜택으로 고밀도 개발을 염두에 둔 것 아니냐라는 이런 분석에 힘이 실리고 있는 겁니다. 서초로 특별계획구역이라고 하면 이 서초역에서부터 강남역에 이르는 이 서초대로 일대 십팔만여 평을 업무 그리고 상업 중심지로 이제 개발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입니다. 뭐 주거와 상업 업무 기능이 좀 조화를 이루는 복합개발 방식인데요. 향후 서초로 특별계획구역을 통해서 상업지역이나 준주거지역으로 용도 상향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데요. 용적률 증가 등을 통해서 규제 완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땅인 거죠. 당초에는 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이 칠 층 이하 그리고 고도지구 이십팔 미터 이하 규제를 받아왔지만 삼성부지는 사전 협상을 통해서 이제 사업 시행을 할 경우에는 최고 높이 백이십 미터 이하까지 가능하도록 높이 규제가 확 완화가 되는 겁니다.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이 건물 높이가 네 배 이상 오르게 되는 거죠. 그야말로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서초로 특별계획구역은 이미 코오롱 스포렉스 부지에서 첫 시작이 됐습니다. 삼성전자 낙찰 부지 바로 서쪽편에 위치한 곳인데요. 이 서울시와 사전협상을 통해서 이 땅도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이 이뤄졌고 용적률은 사백 퍼센트대로 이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높이의 업무 중심 복합시설이 건축이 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는 삼성 부지와 관련한 이 세부 개발 계획이 없기 때문에 추후에 삼성이 제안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 개발 계획안을 토대로 서울시에서 뭐 용도 지역 상향 여부 그리고 공공기여 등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삼성전자가 지난달 경매를 통해서 이 서초동 짜투리 땅을 사게 된 이제 배경 그리고 원인 그리고 향후 어떻게 좀 개발할지에 대해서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